교과서 백오십구 쪽 일 번 문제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이 직육면체에서 세 꼭지점에 의하여 결정되는 평면 중 직선 에이씨를 포함하는 서로 다른 평면의 개수는? 하고 물어봤습니다. 직선 에이씨는 여기에 있네요. 이 파란색 직선을 포함하는 서로 다른 평면이 몇 개나 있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평면 에이 비 씨 디 윗면이 있겠죠. 평면 에이 비 씨 디. 또 다른 평면은 에이 이 지 씨. 이 평면이 있겠네요. 어, 또 다른 평면은 뭐가 있을까요? 요런 평면이 있겠네요. 평면 에이 에프 씨. 또 다른 평면은 평면 에이 에이치 씨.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서로 다른 평면은 네 개. 일 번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에서 모서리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하고, 자, 모서리 에이비의 중점을 M이라고 하고, 직선 엠에프와 직선 씨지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코사인 세타의 값은 했어요. 직선 엠에프를 표현해 볼까요? 엠에프, 직선 씨지. 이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해요. 자, 그런데 엠에프라는 직선과 씨지라는 직선은 평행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죠. 우리 이런 직선의 위치 관계를 꼬인 위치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두 직선이 꼬여 있을 땐 어떻게 하더라? 한 직선을 평행이동시킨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렇죠? 어. 각도 바꾸지 말고 평행하게 이렇게 이동시키면 결국 이 문제는 직선 엠에프와 직선 비에프가 이루는 각 세타에 대한 얘기가 됩니다. 그러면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세타, 여기가 세타가 되겠죠. 어. 자, 그럼 우리는 코사인 세타의 값을 물어보고 있었어요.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은 이렇게 C자로 돼야겠죠. 엠에프의 길이분의 비에프의 길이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엠에프의 길이를 찾을 건데 지금 어떤 한 변의 길이가 제시가 된 상황이 아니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뭐 한 변의 길이를 뭐 지정하면 됩니다. 나는 쌤은 여기를 길이를 A라고 둘게요. 그렇다면 여기는 길이가 이에이가 되고, 그렇죠? 왜냐하면 M은 중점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루트 오에이가 되겠네요. 엠에프의 길이는 루트 오에이.
비에프의 길이는 이에이. 루트 오분의 이는 오분의 이 루트 오가 되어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삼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에이디의 길이는 이, 에이이의 길이는 일, 씨디의 길이는 이 루트 삼이다. 여기, 여기, 여기 제시해줬어요. 점 D에서 선분 이지에 내린 수선의 발을 I라고 했어요. 점 D에서 선분 이지에 내린 수선의 발을 I라고 했습니다. 이때 선분 디아이의 길이는 했어요. 삼수선의 정리에서 엄청 유명한 문제라고 수업 시간에 얘기를 했습니다. 얘들아, 평면을 하나 찾아보세요. 어떤 평면? E, F, G, H. 밑면을 평면 알파라고 볼게요. 자, 평면 알파 밖에 점 D에서 평면 알파의 수선의 발을 뿅 내렸어요. 그렇죠? 음. 그리고 이 D에서 평면 알파 위에 있는 직선에다가 수선의 발을 뿅 내렸어요. 자, 그러면 삼수선의 정리에 의해서 여러분이 찾아낼 수 있는 사실 하나, 에이치아이라는 선분이 에이치아이라는 선분이 이지랑 수직이 될 거라는 거죠. 에이치아이라는 선분이 이지라는 선분과 수직이 됩니다. 자, 여러분의 목표는 디아이의 길이를 구하는 거예요. 디아이. 어, 그럼 생각해 봅시다. 지금 디아이의 길이를 찾으려면 삼각형 디에이치아이, 직각삼각형 디에이치아이를 생각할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 밑면을 잠깐 살펴볼게요. 밑면에서 요 부분, 빨간 부분만 뚝 떼올게요. 여기 H, 여기는 E, 여기는 G가 됩니다. 여기는 직각이고요. 에이치지의 길이는, 에이치지의 길이는 이 루트 삼. 에이치이의 길이는 디에이랑 같으니까 여기 이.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여기는 사가 되겠네요. 그죠? 우리 이 집 많이 했죠? 이 곱하기 이 루트 삼은 에이치아이 곱하기 사. 그죠? 어. 여기서 이는 에이치이고요. 이 루트 삼은 에이치지의 길이입니다. 사는 이지의 길이고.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에이치아이의 길이를 찾을 수 있습니다. 루트 삼이네요.
에이치아이의 길이가 루트 삼인 걸 찾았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요 파란 삼각형을, 파란색 직각삼각형을 가지고 와볼게요. 디 에이치 아이. 에이치아이의 길이 루트 삼이라고 방금 찾았고요. 디에이치는 문제에서 일이라고 제시가 됐네요. 그럼 디아이의 길이는 저절로 이가 되겠습니다. 삼 번 디아이의 길이는 이. 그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 피타고라스의 수 우리 외웠었죠? 디아이는 이, 삼 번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